이번에는 마지막 네 번째 기둥입니다. 반복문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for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가 우리 사람보다 잘하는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산을 실수 없이 해준다는 거죠. 정확하게. 두 번째는 여러 반복적인 일을 쉬지 않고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 반복문은 그 두 번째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for문의 문법 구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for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변수 이름입니다. 변수 이름. 그러니까 우리가 정하면 된다는 거죠. 그냥 지금은 x라고 해보겠습니다. x. 그 다음에 in을 사용하고요. 각괄호입니다. 즉 리스트가 들어간다는 거겠죠. 자, 리스트 뭐 그냥 영부터 시작하게 가볼까요? 영, 일, 이, 삼까지 할까요? 그러면 이 리스트에는 네 개가 들어가 있죠. 값이 정보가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컵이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컵 캐리어에는. 자, 그 다음에 콜론. if문과 마찬가지로 콜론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탭이 들어가게 됩니다. 탭. 즉, for문에 포함되는 내용은 요 탭으로, 탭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요 구문이 의미하는 거는 요겁니다. 자, 이 리스트에서, 이 리스트 in이니까 이 리스트에서, 이 리스트에서, 그러니까 원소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리스트니까 각 원소는 뭐죠? 컵이죠, 컵. 컵. 비유하자면 컵인데, 요 x라는 이 변수가 어떻게 되냐면, 이 캐리어에 들어있는 이 컵들, 즉 원소들 혹은 요소들을 이 x가 차례대로 하나씩, 차례대로 하나씩 꺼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x가 처음에는 영이 들어가 있는 영 번째 컵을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일 번째 컵, 즉 일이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가 들어가 있는 이 번째 컵, 삼이 들어가 있는 삼 번째 컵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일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프린트. 프린트.
사실 뭐 반복이기 때문에 요 컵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과 상관없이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프린트 하시고 프린트 하시고 문자 해볼까요? 문자 뭐 인사 hello 해보겠습니다. 그냥 hello. 그러면 hello를 프린트 하는데 for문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캐리어에 포함되어 있는 이 네 가지 컵들을 하나씩 꺼내면서 hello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run 하면 hello가 네 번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코드를 네 번 실행해요. 왜 네 번 반복해서 실행하냐면 요 리스트의 원소 요소 혹은 들어가 있는 컵이 네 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이 프린트를 네 번 반복해서 실행하는 겁니다. 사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서는, 이 코딩에서는 이 뭐죠? 리스트에 들어가 있는 정보는 사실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즉 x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값이든 상관이 없는 거죠. 사실 네 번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해도 hello를 네 번 출력하게 됩니다. X를 사용하지 않으면, 않으면 그냥 컵 개수, 리스트에 있는 원소 개수만 중요한 거죠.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그런데 만약에 그냥 x를 출력해 달라라고 하면 요 x는 지금 여기 있는 이 변수 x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영이 네 개 출력이 돼요. 여기 들어가 있는 이 영들 또 약간 버벅거리네요. 자, 영이 네 번 출력됩니다. 요 x가 컵의 내용들이 출력되는 거여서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렇게 안에 있는 정보, 리스트의 원소, 컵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x 하면 영, 일, 이, 삼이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씩 꺼내서 프린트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됩니다. 만나면 일단 영 번째에 있는 컵을 꺼내서 정보를 x에 담습니다. 영 번째에 있는, 즉 지금은 영이죠. 이 정보를 x에 담아서 프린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위로 돌아가는데 이번에는 일 번째 컵에 들어가 있는 이 일, 일을 x에 담고 그 다음에 그걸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출력한 다음에 다음 코드로 가는 게 아니고요. 다음 코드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 print end 이렇게 하면 end는 마지막에 한 번만 나옵니다. 그래서 일 출력한 다음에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가는 게 아니라 아직 남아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는데 다시 위쪽으로 돌아가는데 이번에는 이 번째 컵, 아, 이 번째 요소죠. 컵 맞죠? 컵에 있는 이 이라는 값을 x에 집어넣고 그걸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로 오는 게 아니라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위로 돌아가서 그 다음 거 삼 번째겠죠. 삼 번째, 즉 삼을 x에 담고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다 했잖아요. 없잖아요. 없으면 이제 드디어 for문을 빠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있는 요 print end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end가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리스트 이렇게 하나하나씩 작성할 수도 있지만 많을 경우에는 지난번에 뭘 쓰냐면 아예 각괄호에서 리스트를 쓰기보다는 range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range 십일 해버리면 영부터 구까지죠. 영부터 구까지. 이 콤마 해볼까요? 그러면 이부터 구까지입니다. 이부터 구까지. 요거는 이상, 그래서 포함되고 요거는 미만이죠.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앞까지니까 이부터 구까지. 그래서 요거 프린트 하라 그러면 하나씩 이부터 하나씩 해서 구까지 출력한 다음에 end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일부터 가면 당연히 일부터 구까지겠네요. 일부터 구까지. range를 쓰면 이렇게 여러 개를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를 직접 작성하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볼게요. 이 곱하기 x 갈게요. 이 곱하기 x. 그러면 이, 사, 육, 팔, 십 end. 이 곱하기니까요. 이 x는 아까 봤듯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였습니다. 근데 이 곱하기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이 단이죠. 구구단의 이 단. 자, 요거 조금 더 우리 구구단처럼 보이기 위해서 구구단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그 다음에 곱하기 문자열에 넣었습니다. 문자열에 넣었습니다. 이 곱하기 그 다음에 x 값이 될 텐데 문자의 결합을 할 겁니다. 아, 결합이 아니고 우리 그냥 간단하게 콤마 하면 됐죠? 콤마 하면 됐죠? 콤마 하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 빈칸 없애도 될 것 같아요. 빈칸이 들어가니까. 이 곱하기는 문자열로 일단 했고요. 아, 요것도 다시 죄송합니다. 이 콤마 그 다음에 곱하기만, 곱하기, 곱하기도 그냥 곱하기처럼 보이게 할까요? x 대문자 x 하면 곱하기. 그러니까 요거는 문자열이니까 그냥 그 쌍따옴표 쳤으니까 문자열입니다. 변수 x가 아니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x 콤마 그 다음에 는, 는도 문자 처리했습니다. 콤마 이 곱하기 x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변수 이름을 x를 쓰는 바람에 쓰는 바람에 지금 곱하기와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집중해서 보시면 요 x는 변수 이름입니다. 우리가 사용한 변수 이름의 x입니다. 아, 헷갈리면 요거 바꿀게요. 요 x 하지 말고 x 하지 말고 뭐 할까요? 음, b, 에, 어, b 하겠습니다. b. 그럼 요것도 b로 바꾸고 요것도 b로 바꾸겠습니다. 아, 여기 더 낫네요. 자, 그러면 이 곱하기죠. 곱하기. 그 다음에 b 값, 콤마 는 문자열 처리했습니다. 콤마 이 곱하기 b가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구구단 이게, 이게, 이게 표현이 되는 거죠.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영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걸 잘 프린트 요걸 좀 이렇게 잘 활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앞에 이 출력되죠. 그 다음 콤마니까 빈칸. 그 다음에 쌍따옴표 문자니까 문자 그대로 x 출력되고요. 콤마 b는 b는 지금 요 b입니다. for문에 있는 b여서 이 range 일부터 일부터 구까지죠. 일부터 구까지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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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끄집어내면서 이제 바뀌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는 출력되고요. 문자열는 그 다음에 계산된 거 이 곱하기 b 한 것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이 단, 구구단의 이 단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게 for문의 진짜 구구단으로 가볼게요. for문은 이게 하나의 반복문인데 하나의 반복문은 다른 반복문 안에 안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for문은 요 뒤쪽과 관련된 거잖아요. 우리 지금 이 단만 했는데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까지, 구 단까지 가야 되니까 앞쪽에 해당하는 것도 또 반복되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그래서 요 for문 위쪽에 가겠습니다. for A 할게요. A in range. 자, 보통 우리가 이 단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이부터 시작하는 거 할게요. 이, 구 단까지니까 마찬가지로 십. 요 앞까지니까 구까지 나오려면 십을 해야 구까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콜론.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for, 근데 이 프린트까지 가는 거죠. 요 안에 있는 for를 이렇게 shift를 해가지고 둘 다, 두 줄을 다 선택하셔서 탭! 그러니까 하나씩 하셔도 됩니다. 여기 탭, 여기 탭. 구조 이해되시죠? 요 바깥쪽 for문 안에 또 for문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바깥쪽 for문 아래쪽에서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탭을 지정해줘야 종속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for문은 요 for문에 포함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 for문과 이 for문은 그냥 별개의, 별개의 나열된 for입니다. 내 요 안에 for를 위쪽 for 탭을 집어넣어주면 비로소 아, 이 for문은 위쪽 for문에 포함되는 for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이라고 했던 부분을 이라고 했던 부분을 A로 바꿔보겠습니다. A. 그러면 자, 여기 조금 음, 복습이 필요합니다. 자, 처음에 요 for문을 만나죠. for문을 만나면 일단 요게 요게 리스트로 표현해보자면 리스트로 표현해보자면 주석으로 가겠습니다. 샵에서 주석, 코딩과 상관없이 이, 삼, 사 뭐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다 표기 못 안 할게요. 그냥 이렇게 좀 약, 약하겠습니다. 구까지, 구까지. 그 다음에 얘는 일, 이, 삼, 구까지죠. 시작점이 이, 일이니까 요 리스트의 값을 자, A 들어오자마자 만나면 요 리스트에서 이를 끄집어냅니다. 그죠? 이를, 이를 먼저 시작합니다. 자, A는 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A는 이. 그 다음에 다음 코드인 내려오면 다시 for문을 만났네요. 그럼 B는, B는 여기서 처음 왔으니까 또 일을 끄집어냅니다. 그러니까 A도, A는 이 끄집어냈고 B는 일 끄집어냈으니까 이 곱하기 일은 이 곱하기 일인 거죠. 요거 끝나면 어떻게 되냐? 요거 끝나면 이까지 안 갑니다. 일단은 요 프린트는 요 for문에 종속되기 때문에 요거 이 곱하기 일 끝나면 요쪽 다음으로 갑니다. A는 여전히 이인 거예요. 일단 요 안에 for가 끝나야 바깥쪽 for가 다시 실행, 그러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안쪽을 먼저 끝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B가 이입니다. 이. 그러니까 A는 여전히 이고 B가 이번에는 이가 된 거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이는 사. 요거 끝난 다음에는 또 남아있으니까 이 삼으로 갑니다. 이, 삼은 육. 이런 식으로 가, 가서 이제 여기 구까지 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구, 십팔 나올 겁니다. 자, 요거 끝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요 for문이 끝난 거예요. 요 for문이. 그러니까 요 for문에 구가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는 가려다가 어 위쪽 for가 있었지 이래가지고 위쪽으로 다시 갑니다. 이때까지 이였어요. 위쪽 A는. 근데 위쪽으로 다시 갔으니까 이번엔 뭐가 되냐면 삼입니다. 삼. A가 이제 삼이 됩니다. 그럼 다시 삼 한 다음에 내려왔더니 어? for문 다시 만났네요. for문 B에 해당하는 이 두 번째 안쪽 for문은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뭐냐면 요 리스트가 다시 생성된 거죠. 부활된 거죠. 생성된 거죠. 그래서 또 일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 A는 삼이죠. 그래서 삼, 일은 삼. 그 다음에 다시 열로 들어가서 B 삼, 이, 육. 이런 식으로 또 삼, 구, 이십칠까지 갔으면 요거 끝났으면 그 다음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남아있으니까 다시 A로 바깥쪽 for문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사가 되겠네요. A는 사.
다시 또 내려오면 또 시작이죠. 일부터 사, 일은 사, 사, 구, 삼십육. 그 다음에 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도 구, 그러니까 A가 이제 구까지 가서 구, 일은 구 해서 여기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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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까지 하게 되면 이제 여기 비워져서 다시 돌아가려고 했는데 여기도 이제 끝났잖아요. 여기도 끝났잖아요. 그러면 비로소 여기 print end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run 하게 되면 이, 일은 이부터 이, 구, 십팔, 그 다음 삼이죠. 삼, 일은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그 다음에 end가 나옵니다. 단간에, 단간에 구분을 좀 없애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아니고 요 안쪽 for문에 그냥 프린트하고 아무 값도 넣지 않으면 빈줄입니다. 빈줄. 그러니까 요 for문과 같은 계열이죠, 지금. 그러면 요쪽 구까지 끝나면 일단 요거 하고, 그러니까 요거 끝났을 때 바로 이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있기 때문에 요거 끝난 다음에 구까지 끝난 다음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다시 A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거 런하면 단 끝난 다음에 빈줄이 들어가게 됩니다. 빈줄. 요렇게. 그 다음에 조금 더 여기 for문 위에, for문 위에 프린트 이렇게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A, 단 이럴까요? 단 문자 A, 단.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뭐 요렇게 좀 해보면, 해보면 요거는 요 안쪽 for문 위쪽에 지금 프린트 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이 하기 전에 요걸 먼저 출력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이 단, 따라락, 그 다음에 빈줄. 그럼 돌아가서 삼 단, 또 따라락, 빈줄. 요런 식입니다. 조금 복습과 그 다음에 이 돌아가는 논리적 체계에 대한 이해를 위한 조금 요번에는 마지막 기둥이어서 그런지, 그리고 너무나 고마운 거잖아요. 이걸 여러분들 다 손으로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걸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는 건데, 만약에 저기 뭐죠? 다른 나라에는 뭐 이십 단, 십구 단까지 한다고요? 십구 단까지 하면 요것만, 요것만 이십으로 바꿔주면 이거 십구 단 나옵니다.
십구 단 나오잖아요. 이렇게 많은 반복을 고맙게도 프로그래밍은 우리를 대신해 줍니다. 그러니까 조금 요 논리를 이해하는 노력은 그래도 그 고마움에 비하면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for문 거기, 거기다가 이제 뭐죠? for for문 부분 집합적으로 들어가는 for 안에 for가 들어가는 경우를 구단을 예시로 해봤습니다. 조금 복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반복문은. 네, 마치겠습니다.